계량 시작해 줄게요. 박력분 이백 그램, 설탕 육십 그램, 소금 한 꼬집, 가루들을 한번 섞어주시고요. 녹인 무염버터 백 그램. 타르트지 반죽이 끝났어요. 뭐 휴지할 필요도 없고 이대로 바로 타르트 틀 위에 성형을 해줄게요. 오늘도 약간 이 깊은 타르트 틀 써줄게요. 지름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이 위에 방금 만든 반죽 넣고요. 이제 손으로 꾹꾹 눌러서 모양 잡아주세요. 요령은 가장자리부터 먼저 모양 잡고요. 그 다음 가운데 모양 잡아주시면 돼요. 네, 이렇게 손으로 눌러서 타르트 성형했고요. 이제 포크로 콕콕콕 찍어주고 구워줄게요. 타르트지 성형이 다 끝났어요. 이제 백팔십 도 오븐에서 십오 분 동안 구워줄게요.
A few moments later.
타르트지 완성됐고요. 어, 지금 뜨거운 상태여서 지금은 뺄 수가 없어요. 일단 타르트지 빼기 위해서 완전히 식혀줄게요. 타르트지가 식는 동안에 크림치즈 필링 만들게요. 크림치즈 사백 그램. 이것도 실온에 세 시간 정도 놔둬서 지금 말랑말랑해진 상태고요. 설탕 칠십 그램. 크림치즈하고 설탕을 잘 섞어주세요. 생크림 백 그램인데요. 이 생크림을 한 번에 다 섞지 마시고 세 번 정도 나눠서 섞어주세요. 크림치즈하고 생크림, 설탕 이렇게 섞어줬고요. 어, 이제 냉장실에서 잠깐 차갑게 굳혀줄게요. 타르트지가 식어서 지금 틀에서 꺼냈고요. 바닥에 잼 바르고 케이크 시트 깔아줄게요. 시중에 파는 일반 딸기잼인데요. 타르트지 바닥에 깔아줄게요.
이렇게 바닥에 얇게 잼 발라줬으면 그냥 시중에서 파는 카스테라인데요. 이거를 얇게 잘라서 바닥에 케이크 시트로 깔아줄게요. 뭐 굳이 이걸 위해서 이렇게 제누아즈를 굽거나 카스테라를 굽는 건 너무 좀 번거로운 일인 것 같고요. 이렇게 파는 카스테라를 얇게 잘라서 이렇게 바닥에 깔아줄게요. 잘라서 이렇게 깔아주시고요. 얇게 몇 장 더 잘라서 쭉 깔아줄게요. 네, 이렇게 카스테라 잘라서 중간에 이렇게 시트지로 깔아줬고요. 이제 위에 냉장고에서 굳힌 크림치즈 필링을 깔아줄게요.
한 시간 뒤.
필링이 살짝 굳었는데 원래는 시간을 좀 더 두고 조금 더 굳히면 좋은데요. 일단 촬영을 해야 돼서 필링을 부어주고 위에 이제 딸기하고 블루베리 장식해 줄게요. 이렇게 좀 꾸덕해졌죠? 조금 더 꾸덕해져야 되는데 이제 이 위에 손질한 딸기를 올려줄게요. 크림치즈가 좀 더 굳었어야 되는데 지금 약간 덜 굳어가지고 지금 딸기가 잠기고 있어요. 어차피 이 상태로 냉장고 넣고 한번 더 굳히면 되긴 하는데요. 자, 요 사이사이에다가 블루베리 쭉 깔아줄게요. 네, 이렇게 블루베리까지 깔아줬고요. 어, 지금 자르긴 좀 힘들 것 같아요. 아직 치즈가 좀 덜 굳어가지고 이 상태로 냉장실 넣어서 한 번 더 굳히면은 이제 잘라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딸기 블루베리 타르트 오늘 한번 만들어 봤고요. 다음에 또 더 맛있는 요리, 재밌는 영상 찾아올게요. 안녕히 계세요.